안성시 양성면 의료 폐기물 소각장 건립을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업자인 북산환경은 최근 제기된 각종 특혜 의혹에 대해 적법한 절차를 거쳤다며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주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성시 양성면 의료폐기물 소각장 추진업체인 북산환경이 특혜 의혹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제출할 사실을 이해를 해왔지만
북산환경은 기자회견을 열고 의료폐기물 소각장은 국민 생활에 필요한 필수 시설이라며 근거 없는 반대와 사업자 매도는 부당하다고 밝혔습니다.
8년도 해당 입주운동 의결서에 그 첫 번째 보완 어떤 의견이 들었냐면은 필요에도 불구하고 무조건적인 반대 의견 주민들은 사업자를 범죄자 집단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사기관에서는 의료폐기물 소각장이니 당연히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 도시계획 위반 제한에 대한 그 관련 분들은 뭐 질문하실 거 좀 준비해 놓으시고,
홍 대표는 주민들이 제기한 여러 특혜 의혹에 대해서도 해명에 나섰습니다. 찬성 주민 일부가 반대 청원 명단에 중복으로 서명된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자료를 공유했을 뿐 외부 유출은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안성시에 로비나 도시계획 자문위원을 매수했다는 주장은 사실무근이라며 오히려 역차별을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폐축법에 준하는 주민협의체를 구성하라는 공문을 저희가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 특혜입니까? 안성시에 오히려 저희를 역차별하고 있는 법에도 없는 의무를 저희한테 이행하게 하는,
앞서 안성시 도시계획위원회는 지난 8월 하루 48톤을 처리하는 의료 폐기물 소각장 건립안에 대해 조건부 수용을 의결했습니다. 한편 북산환경은 의혹 해소와 주민 갈등 최소화를 위해 다음 달 의료 폐기물 소각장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주아영입니다.
오히려 저희를 역차별하고 있는.